김문수 경기도지사가 지난 십칠 일 동두천시 하봉암동에 위치한 닭고기 생산업체 마니커 공장을 방문해 육계산업의 적극적인 지원 의사를 밝혔습니다. 김 지사는 이날 공장 관계자들과 함께한 간담회에서 경기 북부 양계산업의 현황을 보고받고 직접 생닭 가공 공장을 둘러보며 애로사항을 경청했습니다. 이날 보고에 나선 마니커 공장 측은 김 지사에게 양계산업의 전망을 소개하고 경기 북부 지역을 육계단지로 집중 육성하는 '디엠제트 프로젝트'를 제안했으며 마니커 동두천 공장 부지 안에 오는 유월 중으로 동두천 닭 박물관을 개관할 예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.
우리 경기도에서는 동두천시와 힘을 합쳐서 마니커 공장의 폐수 처리 문제, 또 계열화 축산 농가의 확장 문제 여러 가지를 적극적으로 협력하도록 하겠습니다.
한편 마니커는 하루 평균 닭 작업량이 이십만 마리로 연간 육천오백억 원의 매출을 올리고 있는 국내 최고 수준의 닭고기 생산업체로 지난 이월 주변 양계농장에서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하면서 조업이 전면 중단됐다가 일주일여 만에 조업이 재개된 바 있습니다.